응.
예, 예약했거든요, 캠핑?
안녕하세요. 어떻게 방문하셨나? 캠핑장 예약하셨나?
예.
예약자분 성함 말씀해 주세요. 체온 체크하고 입장하겠습니다. 내려가시면 캠핑장 매표소 있어요. 거기 가시면 나머지 사항 도와드릴 겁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매점?
안 하는 것 같은데?
저 밖에 있는 매점 써야 되는 건가?
응. 그럴 것 같아.
캠핑장이 어디야? 들어가야 되는 거네, 더. 주차장 지나서 캠핑장이 여기 있네요, 여기. 예약했거든요?
예약하신 분 신분증 주시겠어요?
신분증?
혹시 일산화탄소 감지기 필요하세요? 요건 나가실 때 반납해 주시면 되세요.
아, 그냥 쓰는 건가요?
예, 반납만 해주시면 되세요.
예.
혹시 종량제 봉투 필요하세요?
예.
네, 그럼 편히 쉬세요.
네. 우선 지금 막 들어왔는데 여기 오실 때는 신분증이 무조건 좀 필요하다고 하네요, 여기 신분증은. 그리고 안쪽에 매점은 없고 밖에 매점이 있는데 배달이 된대요, 10,000원 이상부터. 이건 좋은 것 같네.
참 빨라.
화장실은 이렇게 남자 여자 따로 구분돼 있고 조금 위쪽에 있네요. 이렇게 음식물 버리는데도 여기 화장실 옆에 이렇게 있고, 여기 쓰레기장도 화장실 옆에 있습니다. 이 취사장 요거지요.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평택 쪽에 진위천 오토캠핑장이라는 곳을 왔는데, 저희가 예약한 자리는 A37번 사이트인데 화장실이랑 가장 멀고 가장 끝쪽입니다. 그리고 다행인 게 양쪽에 이렇게 사이에 낑겨 가지고 캠핑하진 않아도 돼가지고 한쪽이 트여 있어서 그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들어올 때 보니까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무료로 빌려주더라고요. 갈 때 반납하라고 하는데 저희 거보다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 이러는 걸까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안에 들어오시면은 매점이 없어요. 안에는 들어오는 입구 쪽에 아주 먼 곳에 있어가지고 여쭤봤더니 이런 전단지를 주더라고요. 10,000원 이상 주문을 하시면은 배달이 된다고 해요. 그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왔다 갔다 귀찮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들어오실 때 이게 종량제 봉투랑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입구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캠핑장 여기 예약하는 데는 30,000원이 들었어요. 이게 안에 들어오면서 입장료가 성인 한 명당 2,000원씩 또 붙더라고요. 그거는 좀 아쉽긴 한데, 그래가지고 저희는 둘이 와가지고 4,000원을 냈고 쓰레기 봉투까지 다 해가지고 4,750원을 결제하고 들어왔어요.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따로 입장료를 또 낸다는 그게 좀 아쉬운 것 같고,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오늘 해 떨어지기 전에 세팅을 끝냈다는 거. <laughs> 오늘은 좀 여유를 좀 갖고 음식 해 먹으면서 즐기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여기 물 있길래 오늘 입수 한번 하려 그랬는데 들어가지 말라 그래가지고 좀 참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진짜 꼭 들어가야지 하고 맘 먹고 왔는데, 아 진짜, 아, 아쉽다.
참아 참아. 출입금지래.
아쉬워. 아우, 죽을 뻔했네. 얼어 죽을 뻔했다 진짜. 아우. <laughs> 자, 오늘 메뉴 삼겹살로 수육하고 그 다음에 이 전. 왜 이런 메뉴가 되었냐 하면은, 자, 오늘의 술이 <laughs> 막걸리 때문에 메뉴 설정이 수육과 전으로 되었습니다.
짜잔.
막걸리 먹고 코피 뚫어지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그냥 계세요. 아, 한 모금 먹었는데 배부른 거 아니야 벌써?
천천히 먹어. 동그랑 땡스. 너도. 뒤집었어?
한 줄만 꺼내 먹어보자. 한 줄씩 조금 조금 야금야금 먹으려고요. 익긴 다 익었네. 뭐 찍어 먹어야겠다. 싱거. 쌈장이 좀 짜다. 아, 이거랑 먹으면 되겠다.
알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더러워가지고. 막걸리 먹으니까 배가 좀 부르긴 부른 것 같아요. 벌써 시작도 하기 전에. 쌈장하고 무말랭이.
그렇게 많이?
어.
무말랭이 한 개만 먹어도 간 맞아.
아니야.
그냥 무말랭이.
너무 많이 났지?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네 박자 쉬고, 다섯 박자 쉬고, 여섯 박자 쉬고.
세상 요란법석하네. <laughs> 언제까지 하는데?
이거 안 넘칠 때까지. 지금까지. 지금 막걸리를 지금 한 병 먹고 요만큼 먹었는데, 아, 지금 둘 다 막 눈이 초점이 안 잡힌대요 지금. 그리고 잠깐 쉴 겸 배도 부르고 해서 좀 드라마 한 편 보면서 그 다음에 다음 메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안에 있는데 아, 뭐 정신이 하나 없어요 지금. 이거는 진짜 캠핑 와서 수육 먹고 싶다 그러면은 삼겹살로 그냥 수육 해 먹으면은 아, 진짜 정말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 난리 부르스를 치는 거야 오늘. 드라마 보고 있는데 씨, 화나게 진짜. 어?
얍삽하게 말고 멋있게 패줘.
아, 드라마는 더 이상 못 보겠어요. 아, 막걸리 몇 개 먹도 안 하는데 벌써 마팅해서.
짠.
아, 그만, 그만, 그만.
짠. 짠.
아이씨. 지금 벌써 잠깐 사이에 3잔 먹었어요 지금. 지금 어차피 매너 타임 시간도 왔고 해서 잘게요. 들어와 빨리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라고. 아, 추워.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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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추워. 아, 지금 자고 일어났는데 오늘은 정말 너무 따뜻하게 잤어요. 근데 아쉬운 점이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이 막 난리 난리 부르스를 쳐가지고 중간중간 막 깨긴 했는데, 아, 그래도 오늘은 영하 날씨 치고는 되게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오늘. 근데 어제 막걸리 먹어가지고 머리가 너무 아프다는 거. 약을 먹어가면서 놀아야 돼요. 아, 힘들어. 아, 지금 퇴실 시간 거의 다 돼가지고 빨리 치우고 가야 됩니다. 밥은 또 가면서, 지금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정리 다 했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그래도 좀 따뜻하게 잘 자긴 했는데 바람이 지금도 계속 불고 있긴 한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조금 어려운 캠핑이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눈부시네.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